날씨는 계속 덥지만 조금씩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좀 풀리는 그 모습입니다. 이제 한두 주 지나면 완연한 가을 기운이 돌 것이다, 이렇게 기대를 하는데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파리에서 열리는 올림픽은 오늘로 끝나게 되는데요. 주목해서 보게 되는 장면은 승자가 패자를 위로해주고 패자가 승자를 칭찬하는 모습이었습니다. 4년마다 한 번씩 열리는 올림픽이고 이것을 위해 땀방울을 흘렸던 것을 서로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이겨야 한다는 일념은 똑같지만 승자는 패배한 상대방을 보면서 이심전심 마음이 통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패했다고 해도 자신의 패배를 인정하고 승자를 축하해 주는 장면 역시 인간의 마음 안에 있는 선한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올림픽은 기원전 776년에 고대 그리스에서 시작됐는데요. 처음에는 단거리 달리기 경기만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원반 던지기라든지 창 던지기, 복싱, 레슬링 이렇게 다양한 종목이 추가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운동 경기가 벌어지는 한편에는 철학자들의 토론대회도 있었다는 겁니다. 바울이 선교를 하던 당시나 어거스틴이 활동하던 지중해 연안에서는 웅변술이라는 것이 가장 고귀한 학문의 분야였습니다. 말을 잘한다고 해서 웅변술이 아니라 논리적으로 자신의 말을 방어할 줄 알고 또한 질문할 줄 안다고 해서 웅변술이라고 했습니다. 바로 이 웅변술이 서양 철학의 근간이 됐고 또한 오늘날 과학의 기원이 된 겁니다. 올림픽과 더불어 이런 논리적 토론대회를 그 축제로 열었다고 하니까 올림픽은 오늘 우리의 시각으로 볼 때 정말로 영육간에 충만한 그런 축제의 장이었던 겁니다. 지금 파리에서는 올림픽으로 인한 축제의 기운이 넘치고 있지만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또 한편에서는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는 아직도 전쟁 중이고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도 전쟁 중입니다. 이스라엘과 이란도 언제 전쟁이 터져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지금 상황이 안 좋습니다. 지난 7월 31일 하마스의 리더가 이란의 테헤란에서 암살을 당했는데 이란은 이것을 이스라엘의 소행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란의 최고 지도자 알리 하마네는 이스라엘에게 보복 공격을 승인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 이것은 피상적인 것이고 내면적으로는 다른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미국의 경제가 좋지 않기 때문에 군수업자들은 정치인들에게 대규모의 전쟁을 통해서 경제를 활성화하자 이런 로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무기 판매 수익은 그야말로 천문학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역으로 이란과 중동의 국가들은 미국의 경제가 안 좋으니까 미국의 지원을 받는 이스라엘을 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이런 내면적 분위기가 위기 상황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것인데요. 이번 올림픽을 보면서 저는 엉뚱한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혹시 전쟁을 하지 않고 이스라엘 총리와 이란의 대통령이 유도나 태권도를 하고 승패를 가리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올림픽처럼 이기면 축하해주고 지면 위로해주고 이렇게 끝나면 어떠겠습니까? 미국도 자꾸 남의 나라 전쟁 부추기지 말고 이번에는 관중석에 앉아서 경기를 응원하면 어떻겠습니까? 근대가 시작되면서 인간에 대한 다양한 정의가 있어 왔습니다. 지혜로운 인간을 뜻하는 용어는 호모 사피엔스라고 하고 종교적 인간을 호모 렐리기우스다 이렇게 말합니다. 특별히 놀이하는 인간을 호모 루덴스라고 합니다. 동물들도 놀이를 하지만 놀이의 규칙을 만들고 놀이를 통해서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찾지는 않죠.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의 일상도 하나의 놀이입니다. 재산을 쌓는 것도 놀이이고 정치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놀이가 아닙니까? 이와는 반대로 전쟁하는 인간을 호모 벨리쿠스라고 합니다. 동물들도 영역을 지키거나 서열의 상위를 차지하기 위해서 싸우지만 싸운다 해도 또한 인간처럼 작전 짜고 무기 만들고 장기적으로 전투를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호모 벨리쿠스를 우리의 기억에서 지워버리고 호모 루덴스가 우리의 정체성이 되면 어떻겠습니까? 전쟁하지 않고 놀이로 전쟁을 대신하면 어떻겠습니까? 우리의 일상도 생존 경쟁이 아니라 이기면 축하해주고 지면 격려해주는 올림픽과 같은 세상이 되면 어떻겠습니까? 아무 가능성이 없는 상상이지만 정말 이런 세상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오늘날 권력자들을 빼놓고는 저와 여러분과 같은 평범한 사람 중에 누가 전쟁을 바라겠습니까? 유엔과 미국의 자료에 의하면 한국 전쟁에서 약 200만 명 이상의 민간인이 사망하거나 실종됐다고 합니다. 국군의 사망자 수는 13만 7천 명, 북한군의 사망자 수는 21만 5천 명이었으니까 군인의 사망자 수보다 민간인의 사망자 수가 월등히 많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은 전쟁하지 않으면 죽지 않을 사람들이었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에서도 사망자 수가 50만이 넘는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호모 벨리쿠스인 인간은 정신 나간 짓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중국의 춘추시대에는 양쪽의 장군들이 나와서 자웅을 겨루었다고 합니다. 다른 군졸들은 싸우러 나온 것이 아니라 한마디로 응원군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편의 장수가 이기면 전쟁은 끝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전국시대로 접어들면서 전쟁은 전면전이 됐고 현대로 오면 올수록 군인들보다 민간인들의 피해자가 월등히 많아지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수없이 많은 전쟁을 통해 무수한 피해자가 발생한 곳입니다. 최근에는 부산 동래성 앞에 잔혹하게 살해된 사람들의 유골들이 발견되지 않았습니까? 또한 개발을 위해서 땅을 파다가 사람들의 유골이 발견됐다는 뉴스도 심상치 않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 곳곳에서 학살이 자행됐다는 말이 아닙니까? 이렇게 전쟁은 잔인하고 비인간적이기 때문에 미국의 신학자 매튜 폭스는 아예 전쟁을 불법화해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구약 성경의 본문에서도 전쟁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은 압살롬의 반란이 진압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윗의 셋째 아들 압살롬에게는 아름다운 여동생 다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첫째 아들이면서 압살롬의 이복형인 암논이 다말을 겁탈합니다. 다윗은 이에 관해 분명한 입장을 취해야 했는데 사무엘하 13장 21절에 다윗은 몹시 분개하였다, 이런 말만 나올 뿐입니다. 화는 냈지만 그냥 넘어갔다는 겁니다. 성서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압살롬은 이런 다윗의 태도에 대해 대단히 분개했을 것입니다. 다윗이 아무리 정치를 잘한다고 해도 그에 대한 불평 불만이 있는 사람이 있게 마련이죠. 그래서 압살롬은 이 틈을 노려서 반란을 계획하는데요. 다윗에 대해서 불만이 있는 사람들의 말을 들어주면서 환심을 샀고 4년 동안 이스라엘 땅 전역에 있는 불평 세력들과 접촉하면서 반란을 계획했습니다. 사무엘하 15장 10절에 모든 지파 사람들에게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 이렇게 외치게 했습니다. 사무엘하 15장 13절에는 다윗의 전령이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이 모두 압살롬에게로 기울어졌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다윗에게 어서 자리를 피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반란이 이때 시작된 겁니다. 사무엘하 16장에 보면 사울왕의 지파였던 베냐민 지파 사람들과 아히도벨이라고 하는 유능한 책사가 압살롬의 편에 섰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압살롬에게 압도적인 승산이 있을 것 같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다윗의 조력자들도 많아졌습니다. 거의 모든 신하들과 성직자들은 다윗을 따랐고 다윗의 군대도 다윗을 배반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무엘하 17장 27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마나하임에 다다르니 암몬 족속의 도성 랍바에서 나하스의 아들 소비가 찾아오고 로데발에서는 암미엘의 아들 마길이 찾아오고 로글림에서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찾아왔다. 다윗이 정복했던 암몬 족속과 길르앗에 있는 사람들이 군대를 이끌고 다윗을 도우러 온 겁니다. 오늘 본문 6절에서 8절까지 압살롬의 군대가 패하는 당시의 전쟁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군대가 이스라엘 사람과 싸우려고 들녘으로 나가서 에브라임 숲속에서 싸움을 하였다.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였는데 그들은 그날 거기에서 크게 패하여서 2만 명이나 죽었다. 싸움이 온 땅 사방으로 번져나가자 그날 숲속에서 목숨을 잃은 군인의 칼에 찔려서 죽은 군인보다 더 많았다. 이스라엘이란 압살롬을 따르는 북쪽 지방의 사람들을 말하는데요. 압살롬을 따르던 이스라엘 사람들과 다윗의 군대가 에브라임 숲속에서 전투를 했는데 2만 명이나 되는 사람이 죽었다고 했습니다. 특히 본문 제8절에는 숲속에서 목숨을 잃은 군인이 칼에 찔려서 죽은 군인보다 더 많다고 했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목숨을 잃었다는 표현을 아우칼이라고 그렇게 말하는데요. 여기서는 삼켰다라는 뜻입니다. 숲이 그들의 목숨을 삼켰다, 이 뜻입니다. 이 뜻은 오늘 본문 9절과 15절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그 숲이 삼켰다는 말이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하 18장 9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압살롬이 어쩌다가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쳤다. 압살롬은 노새를 타고 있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 나무의 울창한 가지 밑으로 달려갈 때 그의 머리채가 상수리 나무에 휘감기는 바람에 그는 공중에 매달리고 그가 타고 가던 노새는 빠져나갔다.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쳤는데 그는 노새를 타고 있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노새가 상수리 나무까지 밑으로 달려갈 때 그의 머리채가 상수리 나무에 휘감겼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노새는 짐을 옮기는 동물입니다. 전쟁할 때는 말을 타죠. 물론 압살롬의 머리는 길고 탐스러웠다고 하지만 전투에 임하기 위해서는 머리를 깎아야 합니다. 머리에 신경 쓸 틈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군대 가면 머리 깎지 않습니까? 본문 8절에 아우칼, 곧 숲이 사람을 삼켰다는 것은 이들도 압살롬처럼 숲속에 머리가 감기거나 옷이 걸렸고 움직이지 못할 때 군인들의 칼에 목숨을 잃었다는 뜻입니다. 정리해보면 다윗의 군대는 정예병이었고 압살롬 편에 서 있던 이들은 노새와 말을 구분하지도 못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머리도 깎지 않고 일상복장으로 전투에 임했던 일반 백성이었다는 겁니다.
오늘 구약 성경에 보면 사무엘하 18장 31절에 전령은 압살롬의 반란이 진압됐다는 소식을 다윗에게 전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32절에 그 전령에게 다윗은 묻죠. 왕이 이디오피아 사람에게 물었다. 그 어린 압살롬이 평안하더냐? 에디오피아 사람은 대답하였다. 높으신 임금님의 원수들을 비롯하여 임금님께 반역한 자들이 모조리 그 젊은이와 같이 되기를 바랍니다. 에디오피아의 전령은 압살롬의 죽음을 우회적으로 표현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오늘 본문 33절에 이렇게 울부짖습니다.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아, 내 아들 압살롬아, 너 대신에 차라리 내가 죽을 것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고 울부짖었다. 반란이 진압돼도 압살롬만은 무사하기를 바랬던 다윗은 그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자 울부짖었던 겁니다. 피는 물보다 진하다고 했죠. 그런데 오늘 본문 제7절에서 보면 거기서 죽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2만이나 됐다고 했습니다. 이미 말씀드렸듯이 이들은 정규군이 아닌 상태에서 전투에 참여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숲속에서 나무와 옷과 머리가 뒤엉켜서 도망하지 못하다가 다윗 군인들의 칼에 목숨을 잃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 역시 어머니가 있었을 것이고 아버지가 있었을 겁니다. 이들은 누군가의 아버지였을 것이고 친구였을 겁니다. 역사는 승자의 기록입니다. 혹여 압살롬이 반란에 성공했다면 압살롬을 중심으로 성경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을 것 아닙니까? 그리고 역사는 전쟁에서 죽은 사람들의 이름을 기억하지 않습니다. 철저히 승리한 영웅만을 찬양할 뿐입니다. 지금도 몽골에 가면 집회와 길거리에 온통 징기스칸의 초상화가 도배되어 있습니다. 전 세계 가장 큰 제국을 건설한 영웅이었다는 겁니다. 프랑스 하면 생각나는 이름은 나폴레옹입니다. 그 역시 정복자입니다. 그런데 따져놓고 보면 이들은 모두 다 살인자가 아닙니까? 옛날 실버스타 스탤론이 주연한 클리프행거라는 영화에서 비행기를 탈취한 테러리스트는 이렇게 말합니다. 한 사람을 죽이면 살인자가 되지만 100만을 죽이면 영웅이 된다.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이 말은 역사적 사실입니다. 다수를 죽인 장군이나 왕은 승자가 되고 역사책은 그를 영웅이라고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고등학교를 다닐 때 퇴역한 군인이 교련 선생이었는데요. 그는 월남전에서 베트공을 50명 죽였다고 합니다. 평상시에 50명을 죽었다고 하면 그는 연쇄살인마입니다. 그런데 전쟁에서 50명을 죽였다고 하면 이것은 학생들 앞에서 자랑해도 되는 영웅이 되는 것 아닙니까?
전쟁은 정상적인 상태가 아닙니다. 사람을 죽이면 영웅이 되는 것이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비정상적인 상태를 이태리의 철학자인 조르조 아감벤은 예외 상태라고 했습니다. 그는 그의 책 호모 사케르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권자는 법질서의 외부와 내부에 동시에 존재한다. 여기에 동시에라는 말이 중요한데, 그는 법질서의 외부 상태에 있어 예외 상태가 되고 법의 외부란 없다고 선언한다. 좀 어려운 말인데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는 모든 사람이 법 앞에 평등하다고 믿고 있지만 법을 집행하는 주권자는, 즉 권력자는 법 밖에 존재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사람들에게 법의 외부란 없다고 말한다고 한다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은 법 앞에 평등하다, 이렇게 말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진짜 그렇습니까? 진짜 모든 사람들이 법 앞에 평등합니까? 아감벤에 의하면 왕이나 권력자와 같은 주권자는 법 밖에 존재한다고 합니다. 법 앞에 평등하다고 해놓고 그는 법을 지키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법을 지키지 않아도 그는 법 밖에 있으니 처벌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동시에 이렇게 말했던 겁니다. 법 안에 있고 동시에 법 밖에 있다는 겁니다. 이건 요즘 우리가 매일 보는 현상이지 않습니까? 필요에 따라 법 안에 있기도 하고 동시에 법 밖에 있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남들은 처벌하고 자기는 범법을 저질러도 처벌받지 않죠. 바로 이런 것을 예외 상태라고 하는데요. 모든 사람들은 법을 지켜야 하지만 주권자는 법 밖에 동시에 법 안에 있기 때문에 그는 예외 상태라는 겁니다. 그런데 아감벤은 주권자는 또 다른 사람을 예외 상태로 만든다고 말합니다. 법 안에 있는 우리는 살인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우리도 법의 보호를 받기 때문에 밤에 길거리를 돌아다닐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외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죽여도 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런 사람을 고대 로마에서는 호모 사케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들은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니 죽여도 죄가 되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아감벤은 주권자는 이렇게 사람을 예외 상태로 만들 수 있다고 했습니다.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특별히 주권자는 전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모든 백성들을 예외 상태로 만들 수 있습니다. 전쟁을 일으킨 왕이 싸우라고 하면 모든 국민들은 나가서 싸워야 합니다. 전쟁의 상황에서 나는 죽지 않을 권리가 있다, 살인은 죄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전쟁은 예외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쟁이 나면 길거리에 자동차가 다니지 못합니다. 탱크와 장갑차가 다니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길거리에 자동차를 타고 나가면 군인들이 운전자를 죽이고 자동차를 탱크로 밀어버려도 죄가 되지 않습니다. 예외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르조 아감벤은 이런 예외 상태를 빌라도와 예수라는 책에서 좀 더 세밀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빌라도는 법 바깥에서 법을 집행하는 주권자입니다. 예수는 반란죄를 저질렀다고 기소를 당했지만 빌라도는 예수에게 반란의 혐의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으니 예수는 무죄입니다. 그런데 빌라도는 무고를 당한 예수를 풀어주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19장 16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를 십자가에 처형하라고 그들에게 넘겨주었다. 처형하라고 판결을 내린 것이 아니라 처형하라고 넘겨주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감벤은 예수의 재판은 제대로 된 재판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가 죄가 없다 했습니다. 반란죄가 없으면 풀어주는 것이 로마의 법입니다. 그런데 빌라도는 예수를 풀어주지 않았습니다. 예수가 죄가 없음을 알았어도 빌라도는 예수에게 무죄 선고를 내리지 않고 백성들에게 넘겨주었습니다. 법 밖에 있고 동시에 법 안에 있던 예외 상태의 주권자 빌라도는 예수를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예외 상태로 만든 겁니다. 빌라도는 예수를 사람들에게 넘겨주었고 죽여도 되는 사람으로 만든 겁니다. 빌라도는 판결 없이 사람을 죽였습니다. 왜냐하면 빌라도가 주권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권자는 언제나 사람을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예외 상태로 만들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아무 죄가 없는 사람을 폭도들에게 넘겨주어서 십자가 위에서 죽게 한 겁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의 죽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신앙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질문해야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이런 죽음의 자리로 내몰았던 것인가? 왜 예수께서는 이렇게 죽음을 당하셨어야 했는가? 오늘 우리가 읽은 복음서의 본문 요한복음 6장 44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어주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로 올 수 없다. 나는 그 사람들을 마지막 날에 살릴 것이다.
아버지께서 이끈다 하실 때의 이끈다는 희랍어 헬키소인데요. 이 단어는 요한복음 12장 32절에도 쓰여 있습니다. 내가 땅에서 들려 올라갈 때 나는 모든 사람들을 내게로 이끌어 올 것이다. 내가 이 땅에서 들려서 올라갈 때, 곧 십자가에 못 박혀 올라갈 때 모든 사람을 이끌 것이다. 이끌 것이다의 이 단어도 역시 희랍어 헬키소입니다. 아버지가 이끄시는 그날은 예수께서 로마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고 폭도들에게 넘겨진 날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그날입니다. 예수께서는 영웅이 되어서 사람들을 이끈 것이 아니었습니다. 빌라도에게 말도 안 되는 재판을 받고 무죄임에도 불구하고 폭도들에게 넘겨져서 십자가에 못이 박힌 바로 그곳에서 지금 모든 사람들을 이끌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방식은 저 하늘 위에서 우리에게 밧줄을 던져서 잡으라고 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방식은 이 세상의 영웅을 선택해서 그가 총칼로 세상을 다스리게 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방식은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셔서 우리와 같이 되시고 권력자에 의해 피해자가 되시는 그 방법을 취하신 겁니다. 법 바깥에서 권력을 휘두르며 법 밖으로 밀려난 사람들, 가장 비참한 그 사람들과 하나가 되면서 우리를 하나님께 이끄신 것입니다. 복음서에서 보면 예수께서는 정상적인 사람들, 건강한 사람들이 아닌 이 세상에 밀려난 병자와 가난한 사람들과 같이 하셨습니다. 혈루병에 걸리고 나병이 걸리고 귀신이 들린 사람들과 같이 하셨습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를 이끌어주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로 올 수 없다. 나는 그 사람들을 마지막 날에 살릴 것이다. 내가 땅에서 들려 올라갈 때 나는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저 하늘 위에서 우리에게 밧줄을 던져주지 않으셨습니다. 영웅을 선택하여 총칼로 우리를 구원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되어 가장 낮은 곳으로 가셔서 모든 사람들을 이끌어 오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님께서는 에브라임의 숲속에서 죽은 이름 모를 사람들을 십자가로 이끌어 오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주권자들이 일으킨 예외 상태, 곧 전쟁에 의해 죽어간 수많은 이름 모를 사람들을 이끌고 계신 것입니다. 이 역사 안에서 억울한 사람들을 이끌어 오시는 것입니다. 힘 없는 사람들을 이끌어 오시는 겁니다. 무시당하는 사람들을 이끌어 오십니다. 모함당하는 사람들을 이끌어 오십니다. 눈물 흘리는 사람들을 이끌어 오십니다. 법 밖으로 밀려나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을 이끌어 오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이끌어 오시는 겁니다.
이들을 이끄시고 우리를 이끄시어 바로 이들을 부활과 천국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바로 이런 방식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구원자이신 겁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법 밖으로 밀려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픔을 아십니다. 세상은 우리의 아픔을 몰라도, 주권자들은 우리의 아픔을 몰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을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십자가로 이끄시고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십자가로 이끄시고 부활로 이끄시고 우리를 천국으로 이끄시는 주님을 굳건히 붙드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내 마음속 상처와 아픔을 이겨내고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그리스도와 함께 이 괴로운 세상을 이겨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보다 더 낮아지시고 우리가 상상조차 하지 못하는 지극히 낮은 곳으로 가셔서 우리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죽음까지도 품어 안으시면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바로 그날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 것이다라고 말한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을 덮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신앙생활을 덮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곳 공덕교회를 덮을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리하여서 우리도 낮은 곳에 있는 사람들의 이름을 찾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슬픔을 당한 사람들, 괴로움을 당한 사람들에게 눈길을 돌릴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며 이루고자 하시는 그 구원과 또한 하나님 나라를 우리의 삶 속에서 찾아낼 수 있는 귀한 신앙생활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을 주님께서 이끄신다는 그 확신을 가지고 우리 모두가 신앙생활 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하여서 세상에 지는 삶이 아니라 세상을 이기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바라오며, 또한 주님께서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고 하시는 것과 같이 우리도 세상을 이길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